별사탕의 별별 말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목요일 성령사연. 사람이나 존재물이나 알고 써야 속지 않고 유익이다. 마음도 정신도 생각도 알고 써야 속지 않는다. 자기가 마음 먹는 대로 자기 마음을 가지게 되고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자기 생각이 된다. 자기 마음 생각은 단지 마음 먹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가 한계다. 마음 생각은 한 개의 존재를 두고 수백 가지로도 생각한다. 보기 전에는 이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생각하고 그때마다 기분 따라 수백 가지로 생각한다. 가령 돼지가 산에 사는데 이를 보기 전에는 노루로도 생각하고 토끼로도 생각하고 너구리로도 생각하고 고양이로도 생각하고 수백 가지로 생각한다. 그래도 생각하는 것일 뿐이다. 이같이 마음, 생각은 확실히 모른다. 그러나 눈은 보면 안다. 눈은 보기만 하면 한 번에 그것이 무엇인가 안다. 그리고 질이 좋은가 나쁜가는 만져보면 알고 무겁다 가볍다는 몸으로 저울질하면 그때야 안다. 또 그 내용이 좋은지 나쁜지도 확인해야 안다. 이 같은 단계를 모두 거치지 않으면 백 퍼센트 다 속는다. 하나님 성령의 계시도 백 퍼센트 확인 안 하면 그 자체로 자기 마음 생각이기에 백 퍼센트 속는다. 그로 인해 자기 생각 계시, 자기 마음 계시를 받는다. 그것이 자기 의지 계시다. 자기 마음이다. 자기 생각이다. 눈으로 봐야 안다. 손으로 까고 벌려서 속도 그 결과가 같나 봐야 한다. 금인가 돌인가 봐야 한다. 도와도 안 된 것은 확인 없이 잘 된다고만 자기 마음, 생각을 그릇하고 해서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은 이같이 하라 은밀히 말하고 계시하시고 그같이 하면 도우신다. 자기 마음, 생각을 알고 써라. 말씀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